A는 세 자리의 자연수이고 B는 900보다 큰 세 자리의 자연수이다. 그런데 이 로그 B의 가수가 로그 A의 가수가 두 배가 됐을 때, 가수의 두 배가 됐을 때 자연수 A 값을 한번 구해보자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가수가 두 배가 된다는 건 무슨 뜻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숫자가 좀 더 숫자 모양이 큰 거죠. 그래서 B가 숫자 모양이 900대니까 9점 얼마 이렇게 되니까 숫자 모양은 크다 이거지. 그러면은 그 A라는 숫자 모양을 우리가 찾으면 되겠는데, 자, 우리가 가수가 두 배가 되면은 그냥 만약에 이제 지표가 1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어떤 그 로그 x라는 수가 가수가 알파야. 근데 y라는 수가 있는데 y라는 수가 가수가 뭐 지표는 뭐 0이 되고 가수가 두 배가 됐으면 뭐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x와 y의 관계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여기 두 배를 해가지고 두 배를 하면 2 로그 x인데 이게 로그 x 제곱이고 두 배 하면 2알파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로그 y가 되는 거잖아. 이게 2알파니까. 그러면 즉 x하고 y의 관계는 어떻게 된다? 제곱하면 y가 되는 거니까 가수가 두 배 된 이 수는 숫자가 제곱을 하면 두 배가 돼. 그러니까 자연수에서 1, 2, 3, 4 이렇게 됐을 때, 자, 얘를 제곱하면 4가 되잖아요. 그죠? 자, 이 로그 2의 가수의 두 배가 되는 거는 로그 4짜리가 되는 거죠. 3 같은 거는 제곱하면 9가 되는 거니까, 자, 로그 3의 가수의 두 배가 되는 거는 로그 9가 되는 거야. 그런데 이제 4 같은 경우에는 제곱하면 어떻게 돼? 제곱하면은 16이 되기 때문에 숫자 모양이 1.6으로 떨어지져 버리죠. 10이 넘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그 가수가 두 배가 되는 거는 존재하지 않겠지. 왜? 4를 제곱, 뭐야, 가수가 두 배, 로그 4의 가수가 두 배가 되는 거는 이게 지금, 10을 넘어, 이게 0.5를, 가수가 0.5를 넘는 거기 때문에 가수가 두 배가 될 수가 없어. 자, 그런 식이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러면 A라는 숫자 모양과 B라는 숫자 모양을 봤을 때 숫자 모양은 B는 제곱수가 되는 거야. 제곱수. 그럼 900번대의 제곱수는 어떻게 되겠어요? 900번대의 제곱수는 30의 제곱이 900이야. 30의 제곱이 900이고 31의 제곱이 있고 32의 제곱을 한번 생각하면 이거는 900이고요. 얘는 961이고요. 얘는 2의 5승의 제곱이니까 2의 10승 1024가 돼서, 자, 제곱수는 자, 900보다 큰 수라니까 요게 되겠죠. 이게 B가 되겠어. B가. 자, 이렇게 원래 찾으면 좋긴 한데, 그러면 얘는 그 뭐야, 숫자 모양은 9.61이에요. 그쵸? 9.61이고 세 자릿수가 되니까 961이 되는 건데 961은 뭐의 제곱이야? 31의 제곱이니까 숫자 모양이 3.1이 된 거야. 3.1이 되고 그 다음에 세 자리 자연수니까 이게 310 이렇게 되는 거죠. 310. 자, A가 310이다. 자, 이렇게 풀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일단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푸는 것보다도 이제 가수가 두 배가 된 수는 제곱한 모양의 숫자다. 그 정도만 생각을 하고, 자, 이렇게는 풀기 어려우니까 일반적인 해법으로 풀면, 자, A 로그 A 같은 경우에는 자, 세 자리 수니까 지표는 2고 가수는 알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로그 B 같은 경우도 세 자리 수니까 지표는 2고 가수가 두 배라고 했으니까 2알파 이렇게 되겠죠. 이 관계식에서 알파를 소거를 해보면 여기 이 식에다가 두 배를 하면은 되겠네. 여기다 두 배를 하고 여기 두 배를 하고, 그럼 빼면은 알파가 소거가 되겠죠. 변변 빼면, 그럼 빼면 다 빼면 이쪽은 4 빼기니까 2가 되죠. 그 다음에 요거에서 요거를 빼면 2 로그 A 마이너스 로그 B면 로그 A 제곱 나누기 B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요거를 이제 지수 표현으로 바꾸면 풀 수가 있어. 지수 표현으로 바꾸면 A 제곱 나누기 B는 10의 제곱이니까 100이 되는 거죠. 그래서 A 제곱은 B라는 수 곱하기 100이야. 그럼 A라는 수는 자연수인데 루트 B 곱하기 10이 돼. 자, 얘가 자연수래. 자연수니까 B는 어떤 수? 제곱수. 제곱수가 돼야 돼. 제곱수. 자, 제곱수인데 900보다 큰 제곱수는 세 자릿수에서 방금 얘기했지만 900은 안 된다 그랬어. 왜? 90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그러면 이거는 32의 제곱, 이거는 제곱수는 자릿수가 넘어가니까 안 되고 961이 되는 거예요. 이건 961이다. B라는 거는. 그래서 A는 루트 961 곱하기 10인데 이게 31이잖아요. 그죠? 31 곱하기 10 해서 310 이렇게 얻을 수도 있죠. 자연수 A는 310이다.